안녕하세요. 저는 LitmusChaos의 maintainer이자 이번 프로그램에서 멘토로 활동을 한 박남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DevOps 엔지니어를 준비 중인 LitmusChaos 팀의 멘티 김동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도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 오렌 소프트웨어 커뮤니티 AIML framework 멘토로 참여하게 된 삼성전자의 홍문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1년차 full stack 엔지니어 김도영입니다. 오란팀 멘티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데브파이브 대표 맡고 있는 오정민입니다. 이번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에서는 Ant Design Korea 프로젝트의 멘토로 활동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React Native로 앱 개발 중이고 이번에 Ant Design Korea의 멘티로 참석하게 된 김정헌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저스틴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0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마이크로소프트 Azure Cloud와 .NET을 이용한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컨트리뷰션 아카데미에 쭉 참여하게 됐는데요. 올해는 Azure OpenAI Service Proxy라는 프로젝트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3년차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있는 박태영이고요. 원래는 주전공이 국어국문 문예창작으로 소설비평 쪽이었는데 연계 전공으로 소프트웨어를 공부해서 이번 기회에 같이 좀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오픈소스 개발 및 관련된 업무를 쭉 진행을 해왔는데요. 새로운 그 개발자분들과 좀 소통하면서 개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마이크로소프트 Azure Cloud가 상대적으로 한국에서는 약간 저평가가 돼 있어서 그 저변을 한번 넓힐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취업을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메일을 통해서 오픈소스 contribution이 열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일하는 팀장님께서 다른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기보다는 오픈소스에 기여하길 원하셨는데 제가 이제 방향을 좀 못 잡고 있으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4년 전쯤에 오픈소스 컨트리뷰션톤이라는 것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멘토로서 지원을 해서
커리어 관리를 위해서 기술력을 좀 향상시킬 기회를 찾다가요.
반복되는 개발 업무 속에서 새로운 활력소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작년에 오픈업에서 주관한 Open Frontier 활동에 참여를 하였었는데요. 이 기여한 경험들을 국내 오픈소스 생태계에 도움이 되고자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픈소스를 기여하면서 글로벌 커뮤니티와 협업하고 소통하면서 새로운 시야의 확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협업과 성장이라고 생각하고요. 기술적으로도 의사소통 면에서도 배우는 게 많았습니다.
오픈소스를 향한 첫 걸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참석하신 그런 개발자분들과 협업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놀라움의 연속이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PR이 merge가 됐을 때 그 느낄 수 있는 그 짜릿한 그 도파민 분출이
새로운 취미 활동으로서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놀면서 이뤄내고 성장한다는 것이 꼭 놀이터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멘토님께서도 저한테 많이 도와주셨고 덕분에 그래서 성공적으로 기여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등대 같은 존재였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이런 도전들을 함께 협력하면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 것이
개발자들만 모인 공간에서 이제 소통을 한다는 건 또 처음 있는 경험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기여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배워나갈 수 있고 같이 경험해 나갈 수 있는
멘토님하고 같이 있으면 그래도 좀 낯선 도시에 왔더라도 지도를 보면서 걷는 기분이라서요.
뭐 하나를 꼭 집어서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인 것 같아요.
실무에서의 꿀팁도 얻어가는 자리였어가지고
저는 멘토의 즉각적인 피드백이 가능하다는 것을 꼽을 수 있는데요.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스스로 문제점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격주에 한 번씩 전체 커뮤니티 멤버가 모이는 contributor call이 있습니다. 저희 멘티분들이 했었던 결과물들을 설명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다양한 플랫폼으로 평일 밤에도
직접 실무에서는 어떻게 contribution을 진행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기존의 단어들을 볼 수 있었던 것이
또 많은 이제 인사이트도 멘토님한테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팀으로 일하는 게 이런 거구나.
그렇게 팀원들과 함께 첫 기여를 했을 때가
아, 이렇게 같이 우리가 협업을 하면서 소통을 해나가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네, 저는 멘토로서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단순히 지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과정에서
새로운 프레임워크들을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신선한 경험이었고요.
좀 새로운 아이디어를 좀 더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평소에는 알고 있었지만 사용하지 못했던 기술들을 사용함으로써
거기서 배운 것들을 적용했을 때 생산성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글로벌 코드 기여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던 계기가 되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크게 도움되었습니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를 통해서 확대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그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라도 이 프로젝트의 끝을 좀 보고 싶고요.
그래서 저희 멘티분들 그리고 커뮤니티 멤버들과 함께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 참여하면서 느꼈던 이런 경험들을
하나 둘씩 정리가 되는 대로 오픈소스로 공개를 해서
그쪽으로 이제 기능을 추가해서 기여할 예정입니다.
멘티분들과의 협업도 계속 지속해서
오픈소스 기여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자신의 개발 커리어와 그리고 전 세계 개발자들과 협업 및 네트워킹 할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이번 기회는 저한테는 정말 큰 커리어 전환의 기회였어가지고
오픈소스의 단계별로 경험할 수 있는 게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주변 특히 시작하는 분들에게 꼭 추천할 예정입니다.
저는 기여를 열심히 하고 계신 오픈소스 maintainer 분들에게 이 프로그램의 멘토로 합류하길 추천드리는데요.
오픈소스 생태계 그리고 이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가 생각보다 초보자들, beginner들에게 굉장히 열려있기 때문에
실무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다양한 문제 상황들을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픈소스 업무를 하는 동료분들께도 적극 추천해 드릴 생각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합류를 해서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길 소망하고 희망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지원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약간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는 본인의 그 개발자 life에 새로운 신선한 자극을 줄 수 있던 부분이 훨씬 더 큰 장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멘토를 준비하실 분들, 멘티를 준비하실 분들 상관없이 저는 모두 다 오픈소스 컨트리뷰션 아카데미에서 함께 성장하고 즐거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몇 년 동안 망설이지 마시고 좀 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바로 좀 뛰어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오픈소스 기여가 처음이라서 많이 떨리시고 주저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이제 기여해서 값진 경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픈업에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전문가분들이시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맞춤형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꼭 연결시켜 주실 겁니다. 꼭 참여하세요.